주무시고 일어날 때 몸이 납작 배터리처럼 완전히 방전된 듯 무겁게 느껴지신 적 있으시죠? 더 무서운 건 석 달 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심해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육은 하루에 조용히 사라지는데 우리는 그 신호를 놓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의 낙상 사망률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질병관리청 최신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성인 중 근감소증 발병률이 남성 14%, 여성 6%에 달하며 이들 중 80%가 자신의 상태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충격적 현실이 밝혀졌습니다. 노화에 따른 연평균 감소 근육은 1%, 근력은 3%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입원 또는 몸을 가누지 못해 누워 계시는 시니어분들은 근육과 근력은 하루 단위라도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어 짧은 기간에도 낙상, 기능 저하 위험이 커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단백질을 열심히 먹어도 힘이 붙지 않을까요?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소화 효소가 감소해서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실제로 근육으로 전달되는 양은 젊었을 때보다 60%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또한 근육에게 지금 필요하다고 알려주는 신호까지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렇다는 말이 얼마나 허탈한지 잘 압니다. 그래서 전 세계 최신 근감소증 연구 자료를 전부 살펴봤고 그 결론을 오늘 자세하게 어르신분들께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근감소증은 자연스러운 운명이 아니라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많은 임상실험에서 적절한 영양 흡수와 저항 자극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량이 실제로 늘어날 수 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이 탓이라 넘겼던 근력 감소라는 사실은 단백질 흡수 감소와 근육 사용 신호 부족으로 설명됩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 두 가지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시니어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근력 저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내년 이맘때는 계단 한 층 오르기도 벅찰 수 있습니다. 영상을 전부 시청하신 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근감소증이 생기는 핵심 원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백질 합성 능력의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소화효소 활성도가 떨어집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도 실제로 근육으로 전달되는 아미노산은 젊었을 때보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근육 단백 분해의 가속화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만성적으로 높아지면서 근육을 분해하는 효소들이 활발해집니다. 특히 밤늦은 시간에 짠 음식과 술을 마시면 이 과정을 더욱 촉진시킵니다. 세 번째는 근육 사용 신호의 부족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저항성 운동이 부족해지면서 몸은 근육이 불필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이것은 사용하지 않는 방의 전기를 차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을 집을 짓는 공사 현장을 떠올려 보세요. 단백질은 벽돌, 비타민과 미네랄은 시멘트, 소화기관과 저항 운동은 인부입니다. 벽돌만 잔뜩 사다 놓아도 시멘트가 없으면 금세 무너지고 인부가 없으면 집을 지을 수 없습니다. 최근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60세 이상 성인의 40%가 근감소증 초기 단계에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들 중 80%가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상식처럼 굳어진 오해와 습관들도 근육 회복을 막고 있습니다. 첫째, 운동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운동해도 재료가 부족하면 근육은 늘지 않습니다. 미국 스포츠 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적절한 단백질 섭취 없이는 근육 합성이 30%까지 감소합니다. 둘째, 보충제만 먹으면 해결된다는 믿음입니다. 단백질 보충제는 도움이 되지만 흡수를 돕는 조력 영양소 없이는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아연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보충제를 먹어도 절반도 활용되지 않습니다. 셋째, 식후 바로 진한 커피 습관입니다. 카페인은 철분과 아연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식후 즉시 마시는 진한 커피는 근육 합성에 필요한 미네랄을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더 위험한 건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들입니다. 근육 늘리려면 고기만 많이 먹으면 된다 는 속설은 오히려 소화 부담을 늘려 흡수율을 떨어뜨립니다. 하루 한 끼만 먹는 간헐적 단식도 근감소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최근 석 달 사이 병뚜껑을 여는 힘이 부쩍 약해졌다면, 평지 걷기조차 예전보다 크게 느려졌다면, 한 해 두 번 이상 넘어지거나 작은 부딪힘에도 멍이 쉽게 든다면 전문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나 열감과 함께 근육통이 온다면, 삼키기 힘들면서 기운이 뚝 떨어진다면 이는 단순한 근감소증을 넘어선 다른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이상이나 염증성 질환, 때로는 악성 종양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으니 지체하지 마시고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반대로 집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습관들도 있습니다. 과도한 단식과 장시간 공복 유산소 운동은 근육을 연료로 사용하게 만듭니다. 늦은 밤에 짠 국물과 잦은 음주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성장 호르몬 분비를 방해합니다. 식후 바로 마시는 진한 커피나 녹차는 철분과 아연 흡수를 막아 근육 합성을 저해합니다. 특히 위험한 것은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디톡스 주스나 one day cleanse 같은 극단적 방법들입니다. 이런 방식은 일시적으로 체중을 줄일 수는 있지만 대부분이 근육량 감소로 인한 것입니다. 근육이 빠지면 기초대사율이 떨어져 요요 현상이 더 심하게 옵니다. 그럼 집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복잡한 이론 대신 오늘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핵심 솔루션 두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첫 번째는 한 접시 흡수 식사법입니다. 접시를 세 구역으로 나눕니다. 손바닥 한 장 크기의 단백질, 두 줌 분량의 초록채소, 반 공기의 현미나 잡곡이 기본 구성입니다. 단백질은 생선, 달걀, 두부, 그리스 요거트 중에서 그날그날 돌아가며 선택하세요. 한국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단일 단백질보다 여러 종류를 섞어 먹을 때 아미노산 지수가 15% 높아집니다. 조리는 찜, 구이, 기름 조금 두른 볶음을 원칙으로 합니다. 튀김이나 기름에 지진 요리는 소화 부담을 늘려 흡수율을 떨어뜨립니다. 국물은 적게 드시고 염분을 자연스럽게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음식 접시는 아침이나 점심에 우선 배치해 주세요. 낮 시간에 들어간 단백질과 영양소들은 활동하는 동안 더 효율적으로 근육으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식사 후 진한 커피나 차는 반드시 1시간 뒤로 미루어 주세요.
두 번째는 3세트 저항 루틴입니다. 특별한 도구나 헬스장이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의자와 벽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의자 앞에서 앉았다 일어나기를 천천히 8번에서 12번 반복합니다. 이때 무릎에 손을 올리지 말고 팔을 가슴 앞에서 교차하거나 앞으로 뻗어보세요. 앉을 때는 3초 동안 천천히, 일어날 때는 2초 동안 힘차게 올라옵니다. 벽을 향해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두 손으로 벽을 밀며 팔굽혀펴기 동작을 합니다. 8번에서 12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벽과의 거리를 조절하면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탄력밴드가 있다면 양손으로 당겨 등과 발 뒤쪽 근육을 깨우는 동작을 추가하세요. 없다면 수건을 이용해도 됩니다. 어깨 너비로 잡고 위아래 좌우로 당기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각각 8번에서 12번씩 총 2세트 실시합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호흡을 고르게 하며 목과 어깨에 힘을 주지 말고 배와 엉덩이에 살짝 힘을 주는 감각을 기억하세요. 운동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식후 1시간 뒤 또는 이른 저녁에 하시면 속도 편하고 수면에 미치는 영향도 적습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은 범위를 줄이고 천천히 날마다 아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생활 신호 몇 가지를 더하면 흡수 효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물과 국물 섭취를 줄여 밤사이 푹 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수면 중 성장 호르몬이 최대로 분비되는데 자주 깨면 근육 합성이 방해받습니다. 식사할 때는 천천히 오래 씹는 것을 의식해 주세요. 씹는 동안 침샘에서 아밀라아제가 분비되고 위장이 소화를 준비합니다. 같은 음식도 잘 씹어 먹으면 흡수율이 20%까지 높아집니다. 이 방법들을 오늘부터 2주만 유지해 보시면 작은 변화들이 하나둘 나타납니다. 5일째 지나서 아침에 일어날 때의 무거운 느낌이 줄어들고 10일째 계단을 오를 때 손잡이를 덜 찾게 되며 2주 뒤에 걷는 보폭과 탄력이 달라집니다. 몸이 달라지는 신호를 확인하는 간단한 방법들도 있습니다. 첫째는 손아귀 힘입니다. 유리병 뚜껑을 열 때의 느낌을 기억해 두세요. 첫날과 2주 후의 차이를 비교해 보면 의외로 뚜렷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둘째는 보행 능력입니다. 집 앞 일정 구간을 정해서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을 주말마다 재어보세요. 시간을 재기 어려우시면 그 길에서 숨이 차는 지점을 마음속으로 표시해두고 변화를 관찰하셔도 충분합니다. 셋째는 앉았다 일어나기 횟수입니다.
같은 시간에 몇 번까지 편안하게 할 수 있는지 기록해 보시면 좋은 지표가 됩니다. 건강한 60세 성인은 30초 동안 15번 이상 가능하다는 것이 기준입니다. 식품 선택에서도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력이 떨어지고 식후 졸음이 심해질 수 있어서 한 번에 단백질을 여러 번 끼니를 나누어 섭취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콩류, 견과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드시면 식이섬유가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특히 렌틸콩이나 병아리콩은 단백질 함량이 높으면서도 소화가 부드러워 시니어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조력 영양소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 수축과 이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금치, 견과류, 바나나에 풍부하게 들어있으니 의식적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아연은 단백질 합성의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굴, 소고기, 호박씨 등에 많이 들어있지만 식물성 식품의 아연은 흡수율이 낮으므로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비타민 D는 근육 기능 유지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햇볕 쬐기와 함께 고등어, 연어, 달걀 노른자를 통해 보충하시되 필요시 전문의와 상담 후 보충제를 고려해 보세요. 혹시 이런 궁금증도 있으실 겁니다. 칼로리를 줄이면 살도 빠지고 몸이 가벼워져서 근육에도 좋지 않나요? 이는 큰 오해입니다. 지나친 칼로리 제한은 오히려 근육 단백질 분해를 촉진합니다. 임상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기초대사량의 80% 이하로 칼로리를 제한하면 근육량이 체중 감량의 50% 이상을 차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체중이 줄어도 힘이 없고 추위를 많이 탄다면 이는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고기와 달걀만으로도 충분하지 않나요? 라고 묻는 분들도 계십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분명히 우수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소화 효소가 줄어들어 흡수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실천의 장벽은 보통 번거로움과 비용입니다. 그래서 가장 단순한 해법을 드립니다. 접시 하나, 의자 하나, 벽 하나면 충분합니다. 마트에서 비싼 보충제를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선이나 두부, 달걀과 요거트를 돌아가며 드시고 초록색 채소를 넉넉히 곁들이면 됩니다. 현미나 잡곡은 반 공기만 더해주세요. 국물은 천천히 조금만, 기름은 적게, 불은 새지 않게 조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한 달 뒤 변화가 눈에 들어옵니다. 처음에는 미미해 보이지만 복리처럼 쌓이는 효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지내신다면 더욱 쉬워집니다. 밥상은 같이 차리고 운동 루틴은 같이 정하시면 됩니다. 서로에게 오늘 한 접시 했는지, 오늘 3세트 했는지를 묻는 것이 최고의 약이 됩니다. 혼자 지내시는 분이라면 스마트폰 알림을 간단히 설정해 보세요. 점심 1시간 전에는 장보기 알림을, 이른 저녁에는 저항 운동 알림을, 잠자기 2시간 전에는 수분 섭취 줄이기 알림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알림이 울릴 때마다 나는 지금 근육을 지키는 약속을 지킨다 라고 속으로 한 번만 외쳐보세요. 마음의 방향이 몸을 이끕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 바로 쓸 수 있는 일주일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이나 점심에 한 접시 흡수 식사입니다. 단백질 손바닥 한 장, 채소 두 줌, 현미나 잡곡 반 공기가 기본 구성입니다. 둘째, 저녁에 3세트 저항 루틴입니다. 앉았다 일어나기, 벽 밀기, 밴드 당기기를 각각 8번에서 12번씩 두 세트로 시작하세요. 셋째, 식후 진한 커피나 차는 1시간 뒤로 미룹니다. 이 시간 동안 몸이 조용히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넷째, 늦은 밤에 짠 국물과 음주는 절반으로 줄입니다. 수면의 질이 근육 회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섯째, 잠들기 2시간 전부터 물과 국물 섭취를 줄여 깊은 잠을 자도록 합니다. 성장 호르몬은 깊은 잠 중에 가장 많이 분비됩니다. 여섯째, 주말마다 소나기 힘과 보행 시간을 간단히 기록해 보세요. 변화를 눈으로 확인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일곱째, 무릎과 허리에 통증이 오면 범위를 줄이고 하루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무리는 금물이며 꾸준함이 강도보다 중요합니다. 이 7가지만 지켜도 근육은 잔잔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돌아옵니다. 변화는 서서히 오지만 한 번 시작되면 가속도가 붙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시작의 용기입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 저녁부터라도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5번만 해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달걀 하나와 시금치를 함께 드셔보세요. 작은 시작이 큰 변화의 씨앗입니다. 근감소증은 조용한 도둑입니다. 소리 없이 다가와서 우리의 독립성을 앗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를 막을 수 있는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영양과 적절한 운동, 그리고 꾸준한 실천입니다.
2주 뒤 변화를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한결 가벼워진 몸, 계단을 오를 때 덜 힘든 다리, 병뚜껑을 열 때 돌아온 힘, 이 모든 것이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근육은 우리의 노후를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고 남에게 빌릴 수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만 만들어지고 지켜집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10년 뒤에 독립성을 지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속으로 한 줄 다짐을 적어보세요. 나는 오늘부터 한 접시와 3세트를 시작한다. 이 한 줄이 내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는 그 첫 동작을 바꿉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오늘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식후 커피는 1시간 뒤로, 저녁 국물은 절반만, 앉았다 일어나기 8번 완료 같은 작은 실천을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께도 이 영상을 전해주세요. 함께 시작하면 더 쉽고 함께 가면 더 멀리 갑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돈 많이 들이지 않고 실제 몸이 반응하는 가장 간단하고 안전한 길을 계속 찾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한 걸음씩 걸어봅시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